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킷 두 개 보여드릴 건데, 그리고 사마광고에서 스폰 해주신 kit입니다. 첫 번째는 ASTRAY RED FRAME Hi-Resolution Model. 이거는 저도 그 리뷰 같은 걸 얼핏 봤는데 이 프레임이 조립이 돼 있죠. 그런 것 같더라고요. 메탈도 좀 섞여 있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거 저도 뭐 리뷰 영상으로만 자세히 봤는데, 근데 이 사용 연령이 15세 이상이라고 돼 있는데 성인을 위한 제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15세 이상이 성인입니까? 뭐 이상한 거 아닙니까 이거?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물을 보시면 이게 이제 프레임이죠. 제가 한번 뜯어봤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프레임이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하나 이거. 와, 또 움직이기가 겁나는데 여기가 부러지는 거 아이가? 씨. 프레임만 이래 있으니까 진짜 간지 안 나네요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없어 보이노? 이 가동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게 포즈 취한 게 그럼 다 움직이던데. 와, 근데 이게 상당히 뻑뻑해가지고 움직이다가 뭐가 똑 할 것 같은 느낌이라서 억수로 조심스럽습니다. 이거 이 바닥에 보시면은 이거는 메탈이거든요. 근데 이걸 왜 조립을 해놨지? 그건 이유를 게이트 자국도 뭐 정리도 안 했네요. 그대로 다 붙어 있습니다. 지금 대충 그냥 니빠로만 잘라가지고 조립을 해둔 것 같거든요. 여기도 메탈입니까? 메탈이네요. 혀바닥 대보니까 쎄합니다. 이거 여기 두 군데 메탈 들어가 있고 발바닥에 메탈 들어가 있고 뭐 그렇습니다. 야, 이거는 도색을 하려면 올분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끼어 있어 가지고 이게 또 통짜 도색도 지금 안 된다 아닙니까? 그죠? 부품들은 뭐 이 정도 들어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그냥 일반 플라스틱입니다. 이 까만색이 유광 블랙이네요. 꼭 유광 블랙, 그 유광 클리어 마감까지 한 그런 느낌입니다. 부품이 조금 특이합니다. 일반 그냥 까만색이 아니고.
지금 이 같은 경우는 그냥 회색이고, 데칼은 습식은 아니네요. 그냥 습식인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실입니다, 실. 야, 이 부품이 희한하네요. 이거 도금 같은데 퀄리티가 엄청납니다. 이거 완전 빤딱이는 그런 도금이 아니고 보시면 희한합니다. 도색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느낌이 좀 다르죠? 그래서 고급집니다. 딱 보시면은 요거는 그냥 부품들이고, 요거는 연한 회색입니다. 그 다음 여기 흰색 부품들도 지금 코팅 비슷하게 반짝반짝거리거든요, 부품이. 그러니까 흰색에다가 유광 마감을 한 것처럼 그런 느낌입니다. 부품 느낌이 지금 반짝반짝거리죠? 보시면은. 그죠? 이건 칼. 요 흰색 부품들도 유광 마감한 것처럼 멋집니다. 아, 이게 게이트 자국 없어도 완벽하면 가려져도 이게 그냥 도색 없이 해도 멋지겠는데, 이런 부품들 같은 경우는 무늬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벽돌 무늬 같은 짠짠한 무늬들이 보입니까? 이거 보이죠? 무늬. 저 밑에 부품하고 이거하고 표면에 무늬가 있습니다. 입체 무늬입니다. 그림만 문양이 바뀌어 있습니다. 야, 설명서도 상당히 멋지네요. 자그마해 해가지고 완전 명품 느낌이 납니다. 야, 이야, 멋지죠, 설명서 매뉴얼. 이거는 다음에 빠르게 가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두 번째는 QUBELEY DAMNED 이겁니다. 요렇게 생긴 놈이거든요. 어이구야, 사이즈가 이거 이 크기가 상당히 큰 모양인데요, 이거.
데칼은 습식이네요. 이거 습식입니다. overcoating 하면 이쁘겠죠. 안 그래도 이거 overcoating으로 도색을 지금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부품이 느낌이 진주색입니다. 진주색, 흰색이 아니고 느낌이 조금 희한합니다. 그냥 하얀 일반적 인젝션 우리 흰색 있죠. 그게 아니고 이상합니다. 하여튼 진주 펄 느낌은 안 나는데 그 진주빛이 조금 돕니다. 부품 자체에서. 아, 일단 다 빼면 넣을 때 힘든데 이거. 일단 오늘 대충 안에 내용만 보여드리고 나중에 조립하면서 뭐 다시 자세히 볼 일이 있겠죠. 아, 또 부품 많네요 이거. 이게 이제 아쉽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손가락이 고정이거든요. 가동이 안 되죠. 완전히 그냥 <coughs> 통짜입니다. 근데 저는 차라리 이런 게 더 좋습니다. 그냥 움직이는 거, 아, 가공하기도 더 귀찮고 <laughs> 어차피 손가락 뭐 움직여가면서 포즈 취하고 이런 걸 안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막 이런 게 더 낫습니다. 차라리 손가락이 무지하게 크네요. 왜 이렇게 크노? 여기도 손가락이 있죠. 야, 한 덩치 하겠는데요, 이거 만들어 놓으면. 흰색 부품들이 다 그런 느낌이네요. 다 진주 껍데기 같은 그런 느낌, 진주 같은 느낌이 납니다. 살짝, 아주 살짝. 아, 희한하게 생겼네요 이거. 크기가 얼마나 한고? 크기가 나와 있습니까 이게? 제법 클 것 같은, 시난주만 할 것 같은데 크기가.
대가리가 희한하게 생겼죠. 이게 대가리입니다. 이거 에어리언입니다. 에어리언. 여기 친절하게 습식 데칼 사용하는 법까지 쫙 나와 있습니다. 일단 대충 받고 지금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PG 유니콘 가조는 거의 끝났거든요. 무장만 몇 개 하면 끝나는데 바로 지금 도색을 들어가면 되고, 도색 일단 들어가면 근데 금방 끝납니다. 이거 다듬고 하는데 시간이 다 걸려서 그렇지, 사실 도색하는 데는 항상 보시면 알겠지만 도색하는 데는 그렇게 시간이 오래 안 걸리거든요. 컨셉만 정해지면 한 번에 착착 뿌려 나가기 때문에 다듬고 손질하고 하는 거에 한 3분의 1 정도밖에 시간이 안 걸립니다, 사실. 근데 아직 컨셉을 지금 정확하게 못 정했습니다. 상당히 지금 갈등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듈레이션 도색 흰색으로 그냥 하려고 했는데, 좀 또 너무 밋밋할까 싶어가지고 좀 좋은 게 없나. 근데 지금 유니콘 같은 경우는 PG 유니콘은 장래가 없습니다. 예. 뒤져보시면 구글에서 검색을 해봐도 전부 그냥 흰색입니다. 도색 하신 것도 명암 도색이나 뭐 모듈레이션 도색 흰색에 그게 다고, 어떤 색감적으로 어떻게 조금 특이하게 도색을 한 게 없더라고요. 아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워낙 유니콘이라는 이 느낌이 흰색 그 말 그 느낌이 강해가지고, 그죠? 이걸 바꾸기가 다른 분들도 애매해가지고 그냥 다 흰색으로 하신 것 같은데, 저도 지금 고민이네요 지금. 일단 조금 더 고민해보고 도색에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